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지금 시진핑은 중앙아시아 오 국을 품고 동북아와 유라시아 전략 새 판을 짜는 중입니다. 이는 중국 시진핑은 중앙아시아 오 개국과 협력을 통해 단순한 지역 외교를 넘어 동북아와 서아시아 그리고 유럽을 관통하는 초국가적 지정학 게임의 새 판을 짜고 있습니다. 그가 구상하는 질서는 기존의 중러 공동 영향권을 넘어 중국의 단독 주도형 유라시아 질서로의 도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는 전통적인 전략 후방에 중앙아시아를 새로운 전진기지로 삼는 것입니다. 중앙아시아는 역사적으로 제국들의 완충지대였습니다. 그러나 지금 시진핑은 이 지역을 완충지대가 아니라 전략 전진기지로 변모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일 대일로 핵심 축으로 재편하여 중앙아시아는 동서육상 실크로드의 허브로, 카자흐스탄과 우즈베키스탄은 유럽과 러시아, 중동, 남아시아를 잇는 전략적 요충지입니다. 중국은 우즈벡과 이란, 터키 루트 구상으로 이미 이란 및 튀르키예와의 협력 병행과 그리고 중동과 지중해로 향하는 육상 루트에 드라이브를 걸고 있습니다. 이는 러시아 통과 없이도 유럽과 접근이 가능한 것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러시아 경유 무역 리스크가 높아진 지금 중국은 러시아를 우회하는 경제 통로 확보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이는 신장 문제의 외교적 해법과 민족 연계 지역을 경제화하는 것입니다. 이는 신장 위구르 자치구는 중국에게 가장 불안정한 내치 리스크이자 서방 인권 압박의 핵심 지점입니다. 따라서 시진핑은 이 리스크를 외교적으로 완화하기 위해 중앙아시아와의 연계 전략을 병행 추진 중인 것입니다. 이는 위구르, 카자흐, 키르기스 등 튀르키예 민족 연결고리 완화로 이들 지역과의 긴밀한 경제 협력은 바로 민족주의, 분리주의 운동을 억제하는 간접적 통제 방식입니다. 이는 신장을 중앙아시아와 연결하는 다국적 경제 특구로 구상하여 카르카스를 출발지로 하는 철도와 물류 인프라는 신장을 단순한 내부 소수민족 지역에서 탈바꿈을 시켜 국경을 넘는 성장의 통로로 만드는 구상입니다.
이는 문화적 침투보다 경제적 유착으로 과거의 무리한 문화 동화보다 경제적 포섭과 사회 통합을 우선시하며 긴장 완화를 유도하는 방향입니다. 또한 러시아와의 전략적 분화는 형제 아닌 바로 대체자로 나서는 것입니다. 따라서 중국은 에스씨오 체제 안에서 러시아와 파트너십을 유지하는 한편 중앙아시아만을 대상으로 한 독자 메커니즘을 창설함으로써 사실상 러시아와의 영향권 분리를 선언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정상회의 플랫폼 분리입니다. 이는 중국은 중앙아시아 정상회의는 바로 러시아 배제의 상징적 구조가 될 것입니다. 또한 군사와 안보 분야로 확장 시도입니다. 타지키스탄과 합동안보훈련 추진은 씨에스티오와는 별개의 중국 주도 안보 네트워크 출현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언어와 문화 영향력 도전입니다. 중국은 디지털 교육 플랫폼과 언론 교류, 러시아의 중심의 문화권에 균열을 일으키는 전략입니다. 따라서 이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중국이 스스로를 러시아의 전략적 대체자로 인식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중요한 신호인 것입니다. 이는 동북아 외교의 대전환은 바로 중앙아시아에서 바로 한반도까지 영향력 확대 구축입니다. 이 같은 시진핑의 유라시아 전략은 한반도 및 동북아 전략과도 연결됩니다. 따라서 중앙아시아 장악은 바로 북한과 한국, 일본과의 관계에서 지정학적 우위를 확보하는 발판이 될 수 있습니다. 이는 북한과의 연계 강화를 위한 육상 통로 확보로 신장과 중앙아시아를 안정화함으로써 북한과의 전략 연결망을 안보 완충선 위에 건설하는 것입니다. 또 한편 한국 견제 전략의 다층화로 한국이 중국 견제를 위해 인도 아세안과 접촉을 강화하는 만큼 바로 중국은 이에 대응을 해 중앙아시아와의 연계를 통해 한반도 포위 외교를 보완하려는 전략인 것입니다. 이는 러시아, 중국, 북한 연계는 과거형으로 지금은 오히려 중국이 중앙아시아와 이란, 터키, 지중해로 이어지는 수평축이 주요 전략선으로 한반도는 그 선 위 변수로의 위치 조정 중입니다. 따라서 중국의 중앙아시아 장악 가속화로 러시아와 중국 전략 균열이 시작된 것입니다. 이는 시진핑의 중국판 유라시아 체계의 신대륙 질서 구상입니다. 시진핑은 중앙아시아 오 개 국가의 밀착을 통해 다음과 같은 신유라시아 대륙 질서 구도를 구상하고 있습니다.
이는 특히 이번 회담은 푸틴이 우크라이나와 전쟁에 몰두하는 사이 시진핑은 러시아의 전통적 영향권의 중앙아시아를 사실상 장악하려 한다는 해석까지 나오며 중러 관계에 새로운 균열의 조짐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스탄 오국 정상들이 택한 동쪽의 친구입니다. 이번 회담에는 카자흐스탄과 우즈베키스탄, 타지키스탄, 키르기스탄, 투르크메니스탄의 정상이 모두 참석했습니다. 이들은 중국과의 공동선언을 아스타 선언으로 채택하여 경제와 인프라 디지털 전환, 안보 협력을 포함한 다자적 파트너십을 제도화한 것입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 정상회의가 상하이 협력기구와는 별도로 작동되는 중국 주도의 플랫폼이라는 점입니다. 이는 중국이 자신만의 독립적 외교 메커니즘을 구축함으로써 러시아와의 공동주도 구도를 이탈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 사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전략적 기반시설인 철도 건설입니다. 중국은 이 회의 직전 핵심 인프라인 중국 키르기스탄, 우즈베키스탄 철도 착공 일정을 공식화했습니다. 따라서 이 프로젝트는 오백이십삼 킬로미터 길이의 총 공사비 팔십억 달러 규모로 이천삼십 년 완공 예정으로 중국 신장 위구르 자치구에서 출발해 중앙아시아로 직결되는 첫 독자 노선 철도입니다. 이 철도의 전략적 의미는 명확합니다. 중국은 중앙아시아 국가들의 러시아 철도망 의존도를 줄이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국 서부 신장 지역의 안정과 경제 활성화에 새로운 활로를 여는 것입니다. 또한 유럽과 서남아로 향하는 중국 유라시아 육상 실크로드 핵심 거점을 장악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러시아의 영향력 침식의 시작이 될 것입니다. 한때 러시아의 뒷마당이라 불리던 중앙아시아는 지금 빠르게 중국 중심 질서로 재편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따라서 그 변화는 단순한 경제 협력을 넘어서는 것입니다. 러시아는 전통적으로 중앙아시아 국가들과 언어와 군사, 문화적 유대를 통해 우위를 지켜왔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그 사정이 다릅니다. 이런 젊은 세대는 러시아보다는 중국어와 영어에 더 익숙하다는 것입니다. 이는 중국산 자금과 기술은 러시아의 낡은 공급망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푸틴 체제의 쇠퇴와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는 바로 러시아의 외교력을 갉아먹고 있습니다. 이 중앙아시아의 한 고위 외교 소식통은 러시아는 이제 과거의 후견인이 아니라 중국과 경쟁을 해야 하는 또 하나의 강대국일 뿐이라 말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바로 푸틴의 뒤통수를 친 시진핑 셈법입니다. 이런 시진핑의 구상은 단순한 이익 극대화가 아닙니다. 그는 다음과 같은 다층적 전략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는 에너지 안보 확보입니다. 중앙아시아는 천연가스와 석유, 희귀금속의 보고 땅입니다. 따라서 중국은 이들 자원을 확보하면서 대외 의존도를 줄이고자 하는 전략입니다. 또한 지정학적 포위망 형성입니다. 이는 인도, 러시아, 미국, 이슬람 세력 간에 위치한 중앙아시아는 바로 전략적으로 아주 중요한 곳입니다. 따라서 이를 친중 국가 성향들로 완충지대로 구성하여 서방 봉쇄를 무력화하려는 시도인 것입니다. 또한 신장 위구르 안정화와 동화 전략입니다. 이는 중앙아시아와 민족적 문화적으로 연계된 위구르 문제를 외부로 돌리고 중앙아시아 지도층을 중국의 질서로 편입시키는 방식으로 국내 안보를 외교로 보완한다는 전략입니다. 다섯 번째는 이러한 중국에 대해 러시아의 반응입니다. 크렘린은 공식적으로 중국과 중앙아시아의 협력 확대를 환영한다고 밝히고 있지만 내부적으로는 위기감이 확산되고 있습니다. 러시아 외무부의 한 관계자는 중국이 에스씨오 이외 정상회담체를 만든 것은 사실상 러시아를 배제한 독자 패권 추구라고 경계심을 토로했습니다. 또한 중앙아시아 국가들이 안보 분야에서도 중국과 협력하려는 움직임을 보이는 점은 바로 러시아의 뼈아픈 부분입니다. 이미 중국 타지키스탄 군사합동훈련이 추진 중이라는 첩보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향후 전개될 시나리오입니다. 이는 중국의 전략적 움직임은 다음과 같은 국제질서 재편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시나리오 A는 바로 신중러 균열 본격화입니다. 러시아는 에스씨오와 씨에스티오, 즉 집단 안보조약 기구를 통해 견제에 나설 것입니다. 그리고 중앙아시아를 두고 중러 간 패권 경쟁 격화로 이어질 것입니다. 이로 인해 서방은 틈새 외교를 확대하고 미국과 이유도 중앙아시아의 개입을 시도할 것입니다. 그리고 시나리오 B는 중러 이중 플레이 공존입니다.
중국은 경제, 러시아는 안보 담당입니다. 중앙아시아 국가들은 균형 외교를 통해 실익을 추구할 것입니다. 이 에스씨오는 공동주도 형식으로 유지되나 실질적 중심은 바로 중국으로 이동될 것입니다. 시나리오 C는 포스트 러시아 체제로의 전환입니다. 우크라이나 전쟁 장기화로 푸틴 체제 약화 또는 붕괴입니다. 중앙아시아는 중국, 터키, 이슬람권 서방의 다극 질서 속으로 진입할 것입니다. 또한 카자흐스탄과 우즈벡 중심의 지역 자율체계 부상 가능성입니다. 이는 결론으로 시진핑이 중앙아시아 오국을 품고 동북아 유라시아 전략 새 판을 짜는 것입니다. 시진핑의 중앙아시아 전략은 단순한 외교 차원을 넘어 이십일 세기 유라시아 패권 교두보 구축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시진핑은 푸틴의 외교적 공백을 철저히 겨냥했고 철도와 무역, 정상회의체 등을 통해 중앙아시아 국가들의 대체 질서를 구축하는 데 성공하고 있습니다. 그 과정에서 나타나는 러시아의 위기감과 내부 균열은 향후 중러 관계, 더 나아가 유라시아의 전체 외교 지형을 바꿔놓을 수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중앙아시아를 선점하는 자가 유라시아 미래를 결정할 것입니다. 이 오래된 지정학의 명제를 지금 중국이 증명하고 있는 셈입니다.